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 건가 하면은요, 2,300명의 검사들이 모두 다 떠들기 시작할 겁니다. 이 사태는 인사조치하고 징계하고 감찰하고 수사하지 않으면은 진정이 되지 않습니다. 장관님, 이 사태가 검사들하고 타협하실 사안이 아니에요. 단호하게 조치하셔야 됩니다. 정치 검찰이 없는 검찰 개혁이 필요합니다. 보안 수사권을 전면적으로 폐지하는 공소청법, 중수청법의 연내 입법이 돼야 됩니다. 보안 수사권을 가지고 저 검사들이 다음 총선에서 경찰의 기소 의견으로 대충 송치받아서 보안 수사권을 가지고 민주당 의원들 20명, 30명 다 소환해가지고 대대적으로 정치 행위를 해도 아무도 못 막아요. 그게 쿠데타인 것입니다. 앞으로 벌어질 일입니다. 제가 경고드립니다. 정치 검사들을 제대로 배제하고 제대로 된 개혁적인 검사들을 주요 요직에 배치해서 검찰 개혁을 수행하도록 하십시오. 장관님이 이 자리에 앉을 때마다 말씀드렸어요. 인사개혁을 하셔야 된다고, 친윤 검사들을 청산하셔야 된다고. 그렇게 해서 검사들이 자기들 집단 행동을 하고 정치질을 하면 반드시 수사되고 기소되고 처벌받는다는 역사를 남기셔야 됩니다. 그것이 이재명 국민주권 정부가 해야 하는 검찰개혁입니다.